2019년 제1회 동두천시 건축구조전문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지난 31일 방범기동순찰연합대 초소 위문을 했습니다. 제275차 안전점검의 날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첫째 주 동두천시 주간뉴스입니다. 동두천시의 건축구조 분야의 전문성 강화를 위해 2019년 제1회 건축구조전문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30일 시청 소회의실에서 2019년 제1회 동두천시 건축구조전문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심의에서는 건축구조 분야 전문성 강화를 위해 추가로 위촉한 3명의 신규 위원에 대한 위촉장 수여와 함께 한 건의 주상복합 건축물 신축 계획안을 상정해 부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위원장인 건축과 주대승 과장은 최근 발생한 붕괴 사고 등을 언급하며 남북 평화시대의 동두천시에는 앞으로도 특수구조 및 다중이용 건축물이 증가할 전망이라며 이에 따른 건축구조에 대한 전문적인 심의를 당부했습니다. 동두천시는 겨울철 화재 예방 안전점검의 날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1일 동두천시 꿈나무 정보도서관 지행역 일원에서 제275차 안전점검의 날을 맞아 겨울철 화재 예방 및 전기 가스 안전 사용에 대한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에서는 최용덕 동두천시장, 선병주 동두천 소방서장, 동두천시청 안전보안관, 지역 자율방재단 등 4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겨울철 빈번하게 발생하는 화재 사고 예방과 가정에서 사용 빈도가 높은 전기, 가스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요령을 홍보해 시민들의 안전의식을 고취시켰습니다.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최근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작은 부주의에도 대형 화재로 쉽게 번질 수 있음을 강조하며 안전점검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실시해 시민들의 안전에 대한 의식 제고와 화재 사고를 예방하여 시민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동두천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31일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동두천시 방범 기동순찰연합대 13개 초소를 방문했습니다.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지난 31일 동두천시 방범 기동순찰연합대 13개 초소를 방문해 혹한에도 지역 치안 유지를 위해 순찰 활동을 전개하는 자율방범대원들을 격려하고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추운 날씨에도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역 순찰에 앞장서고 있는 자율방범대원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우리시 우범지역 구석구석을 살펴 불미스러운 범죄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도록 방범활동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동두천시 방범기동순찰연합대는 지역 치안유지 활동은 물론 어려운 이웃을 위한 자선 행사와 시의 각종 문화체육 행사의 교통정리 등을 담당하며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고령사회에 접어들면서 건강하게 오래 살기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세계 대표적인 장수마을 사람들의 비결은 규칙적인 생활과 꾸준한 운동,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비결이라고 합니다. 동두천 시민 여러분 모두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동두천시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